우리 오늘 함께 읽으실 본문 말씀은 역대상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역대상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네, 구약성경 역대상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을 부르고 또 레위 사람 우리엘과 아사야와 요엘과 스마야와 엘리엘과 암미나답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의 지도자이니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성결하게 하고 내가 마련한 곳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의 궤를 메어 올리라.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야훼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야훼의 궤를 메고 올라가려 하여 몸을 성결하게 하고 모세가 야훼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레위 자손이 채 하나님의 궤를 꿰어 어깨에 매니라. 아멘. 오늘은 역대상 십삼 장에서 십육 장 말씀을 가지고 제목이 좀 바뀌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어, 우리에겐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최근 챗지피티라는 인공지능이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인공지능은 사람이 어떠한 질문을 하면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해주는 인공지능입니다. 그런데 그 답 수준이 얼마나 높은지 챗지피티를 이용하면 미국 의사시험도 합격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심지어는 챗지피티 기술을 이용해 여러 가지 그림이나 프로그램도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 그 수준이 웬만한 전공자보다 더 뛰어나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전문가의 시대는 끝났다. 챗지피티 덕에 일반인도 전문가처럼 시험 보고 그림을 만드는 시대가 왔다. 더 이상 전문가는 필요 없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성도님들께 여쭤보겠습니다. 사람들의 말처럼 전문가의 시대는 정말 끝이 났을까요? 더 이상 우리에게 전문가는 필요 없을까요? 제 생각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겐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특정 분야를 제외하고 우리가 사는 일상에선 아직까진 전문가의 도움이 꼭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끌고 다니는 차가 고장나면 어떻게 하시나요? 챗지피티를 이용해 원인을 찾고 고치시나요?
아닐 겁니다. 카센터에 가서 전문가에게 수리를 받으실 겁니다. 몸이 아플 땐 어떻게 하시나요? 컴퓨터 의사가 있는 곳이 있다고 하지만 아직까진 사람 의사, 전문가에게 가서 치료를 받습니다. 아주 사소한 곳, 집 문이 고장났을 때, 또 하수도가 터졌을 때, 가전제품이 고장났을 때, 그때도 우리는 전문가를 찾아갑니다. 일상에선 아직까지 챗지피티보단 전문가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무리 챗지피티가 발전해도 알려줄 수 없는 분야가 있습니다. 모든 걸 다 대체한다 해도 할 수 없는 분야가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고대에 가장 똑똑하다고 평가받는 아리스토텔레스, 소크라테스, 또 현대에는 아인슈타인, 스티브 잡스, 이 사람들은 자신의 인생이 어떻게 흘러갈지 알 수 있었을까요? 전혀 몰랐을 겁니다. 잘 나가던 아리스토텔레스가 신에 대한 불경죄로 아테네에서 쫓겨날 줄 누가 알았을까요? 애플을 전 세계적인 기업으로 만든 스티브 잡스가 갑자기 암으로 세상을 떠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아무도 몰랐을 겁니다. 아무리 뛰어난 사람, 기계라도 우리의 인생은 알 수 없다라는 겁니다. 내 앞의 일도 알 수 없고 대신 살아줄 수도 없습니다. 내 방법대로 되지 않는 게 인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겐 인생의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인생의 전문가가 되어 주십니다. 만든 사람이 가장 잘 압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핸드폰을 오랫동안 수리해온 기술자랑 그 핸드폰을 만든 사람 중 누가 더 핸드폰에 대해 잘 알 수 있을까요? 바로 핸드폰을 만든 사람일 겁니다. 핸드폰을 만들었기에 기술자가 모르는 세세한 부분까지 다 알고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지으신 분이 가장 잘 아십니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이 가장 잘 아신다라는 겁니다. 온 천지를 창조하시고 창세 전부터 우리를 계획하시고 지으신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가장 잘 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전문가가 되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성도는 인생의 전문가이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그 방법대로 살아가는 자를 책임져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걸 잘 보여주는 본문 말씀입니다. 다윗이 인생의 전문가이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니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전체 내용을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십삼 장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기다가 실패하는 내용입니다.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언약궤를 옮기기 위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옮기려고 합니다. 그러나 옮기는, 옮기는 도중 웃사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궤를 옮기지 않아 죽게 되고 잠시 오벧에돔 집에 궤를 보관하게 됩니다. 궤 하나를 옮겨야 할 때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옮겨야 한다라는 걸 보여줍니다. 십사 장은 하나님께서 세운 다윗 왕조가 강성해지는 내용입니다. 다윗은 전쟁하기 전에 늘 하나님께 물어봤습니다. 인생의 전문가이신 하나님께 어떻게 전쟁을 치러야 하는지 물어봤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랜 기간 원수로 지낸 블레셋을 무찌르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치열한 전쟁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십오 장 십육 장 말씀은 십삼 장에 옮기지 못한 언약궤를 예루살렘에 옮기는 내용입니다. 다윗은 십삼 장에서처럼 실수하지 않기 위해 만만의 준비를 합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레위 지파를 정결하게 세우고 악기로 찬양을 하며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깁니다. 모든 궤가 옮겨지바, 옮겨지자 다윗은 감사의 예배를 올려드리며 온 백성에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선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니 옮기기 실패했던 궤도 잘 옮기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다윗과 이스라엘이 전문가이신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니 하나님께서 그들의 나라와 인생을 책임져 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전문가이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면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그 방법이 조금 이상해 보이더라도, 내 생각에 이 방법은 아닌 것 같아 보이더라도 하나님은, 인생의 전문가이신 하나님은 그 방법을 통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다윗의 삶이 그랬습니다. 다윗이 인생이, 인생의 전문가이신 하나님께 방법을 물어보고 그렇게 살아가니 하나님은 다윗의 삶을 책임져 주셨습니다. 어제 말씀을 들으신 분은 아실 텐데 홍선주 목사님께서 다윗의 삶이 화려한 인싸의 삶이, 삶이었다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때도 있었지만 다윗이 그렇지 못한 때도 있었습니다. 다윗도 어두운 과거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다윗이 어린 시절엔 가족에게도 인정받지 못하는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제사장이었던 사무엘이 다윗의 아버지였던 이새에게 찾아가 아들들을 보여달라 했을 때 유일하게 부르지 않았던 게 다윗이었습니다.
아버지인 사람도 가족에게조차 무시받았던 다윗이었다라는 겁니다. 그 후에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되어 골리앗을 무찌르고 모든 백성에게 칭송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뿐이었습니다. 그 후에 사울 왕에게 질투를 받아 도망자 신세가 됩니다. 매 순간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불안해하며 살았다라는 겁니다. 숨을 곳 하나 없는 외톨이가 되어버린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순간 다윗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누군가에게 도움받을 수도조차 없는 이 순간, 절망의 순간 다윗은 하나님을 붙잡았습니다. 하나님이 인생의 전문가라는 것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했다라는 겁니다. 시편 이십삼 편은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가 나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야훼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이 나의 목자 되시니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겠다라고 고백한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은 정말 이렇게 살았습니다. 어떠한 순간에도 죽임당할 위기의 상황에도 인생의 전문가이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갔다라는 겁니다. 자신을 죽이려 하는 사울이 아무것도 모르고 자고 있는 상황 속에 자신의 손으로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되길 기도했습니다. 밧세바에게 범한 상황, 죄를 범한 상황에서 죄를 인정하지 않고 넘어갈 수 있었지만 하나님의 방법대로 죄를 회개하기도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삶을 책임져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셨고 다윗의 왕조를 통해 메시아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인생의 전문가 하나님의 방법대로 행하니 하나님이 다윗의 삶을 책임져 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이 방법이 아닌 것 같아도 내 방법이 옳은 것 같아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할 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문제투성이었던 다윗의 삶을 책임져 주신 것처럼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될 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전문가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인생의 전문가이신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의 방법대로 삶을 살아가시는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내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급할수록 하나님께 묻는 겁니다. 급할수록 하나님께 예배에 나와 물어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급할수록 돌아가라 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급한 일이 생기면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생각하면서 움직이다, 움직이라 하는 말입니다. 왜 이런 말이 생겼을까요? 왜 이런 속담이 생겼을까요? 급한 마음의 한 행동이 더 큰 실수를 불러오기 때문입니다. 급하다고 신호 위반하다 하면서 가다가 더 큰 벌금을 내게 될 때도 있고, 급하게 가다가 챙겨야 할 물건을 안 챙기고 갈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급할수록 돌아가라 라는 말이 생긴 겁니다. 하나님께 묻는 것도 그렇습니다. 급할수록 하나님께 물어봐야 합니다. 급할수록 완전하신 하나님, 실수하지 않으신 하나님, 인생의 전문가 되시는 하나님께 물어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다윗은 전쟁의 순간에도 하나님께 물어봤다라고 합니다. 전쟁의 상황, 얼마나 급한 상황인가요? 조금만 지체하거나 방심하면 적군에게 포위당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런 긴급한 때, 이렇게 급한 때 다윗은 하나님께 묻습니다. 인생의 전문가이신 하나님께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물어봤다라는 겁니다. 반면 사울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울은 전쟁을 앞두고 사람들 눈을 의식하며 불안해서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제사장이었던 사무엘을 기다리지 않고 제사를 진행하기도 했고 신접한 차를 찾아, 신접한 자를 찾아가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다윗과 반대된 삶이 반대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사울은 물러나게 되었고 다윗은 영원히 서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다윗처럼 서야 합니다. 다윗처럼 급할수록 하나님께 물어봐야 합니다. 특별히 예배에 나와 물어봐야 합니다. 혼자 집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묵상하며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는 것도 좋지만 함께 예배 드릴 때 우린 하나님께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예배할 때 드리는 찬양, 기도, 또 예배 때 듣는 설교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에 더 귀 기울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급할수록 하나님께 나와 예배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방법을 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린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순복음 송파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에 부딪힙니다. 가족 간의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재정 간의 문제가 생길 수 있고, 건강의 문제가 생길 때도 있습니다. 알 수 없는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때 우리는 무엇을 의지해야 될까요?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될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인생의 전문가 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다윗의 인생을 책임져 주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우리의 인생을 끝까지 책임지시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 우리가 급할수록 예배에 나와 주님께 묻고 기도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급할수록 다른 방법을 찾기보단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인생의 전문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십니다. 우리 모두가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책임지시는 삶을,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그 삶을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에 부딪힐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모르는 문제들, 또 우리가 어, 알고도 당하는 문제들, 여러 가지 문제들이 우리의 삶 속에 찾아옵니다. 우리의 인생에 찾아옵니다. 주님, 이러한 인생 가운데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분, 우리가 인생에서 더 바라보며 나아가야 될 분, 하나님 한 분뿐임을 믿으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의 인생의 전문가 되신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전문가 되신 주님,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될 때 우리의 삶은 주님의 방법대로 이루어지는 삶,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삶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것을 믿으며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다윗을 인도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도 인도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인생의 전문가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하기 위해 우리가 급할수록 더 주님을 찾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급한 문제가 다가올수록 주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께 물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우리가 주님을 찾을 수 있는 발걸음과 손을, 생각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우리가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 큰 문제들, 급한 문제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대로 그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 뜻 가운데 주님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